우리가 또 놀라는 이유. 살다 보면 좋은 일로 혹은 나쁜 일로 놀랄 일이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놀라지 말라는 말이 성경을 보면 많이 나와요. 출애굽기에서 홍해를 건너갈 때 홍해 앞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출애굽기 14장에 여호와의 구원을 보라 그랬어요. 놀라지도 말고 두려워할 것도 없다. 가만히 서서 그랬어요. 그러니까 네가 뭐 할 게 없다 이런 소리죠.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늘 말씀에서도 나왔지만 여호수아서에 다시 repeat하는 거예요. 모세에게 하신 말씀을 여호수아에게 다시 하는 말씀, 여호수아서에도 똑같은 내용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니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그랬죠. 계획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목표, 마침내 그 땅에 들어갈 것이다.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만세 전에, 창세 전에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 우리가 구원받은 내용에 대하여서도 제일 잊지 말아야 할 것 중에 하나, 로마서 5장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그의 사랑을 확정하셨고, 그러니까 우리는 모를 때 시작된 거예요. 그게. 그러면서 강하고 극히 담대하고, 그러면서 여호수아에게 똑같은 말씀을 가지고 모세가 너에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도 말아라. 그리하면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겠다. 말씀이 근본이 되고 중심이 되어 진행하면 된다. 그 명령이에요. 내비게이션을 똑바로 보고 따라가라. 웬만하면은 특별히 내가 아는 샛길이나 그런 게 없으면 내비게이션 시키던 대로 하는 게 좋아요. 내비게이션이 뭐 다 맞는 건 아닌데 웬만한 경우에는 거의 맞아요. 더더군다나 말씀의 내비게이션은요, 1.1획도 틀릴 수가 없다 그랬어요. 정확무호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방법은 뭐냐 하면은 말씀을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 율법책에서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무슨 이야기예요? 율법책을 네 입에서, 네 눈을 띄지 말고, 안 그러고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 말은 고백해라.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느니라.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느니라. 네 입에서 떠나게 하지 말고 그 다음에는 묵상하고 기도하고 그 말씀을 근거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지켜 행하라. 무슨 이야기예요? 그 길로 행동하라. 네 길이 평탄할 것이고 네가 형통할 것이고. 하나님이 명령했다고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라. 여호수아 1장, 여호수아 3장 계속 몇 번이나 나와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놀랄 일이 생긴다는 뜻이거든요. 두려워할 환경이 다가온다는 소리거든요. 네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은 너와 함께 하신다. 말씀의 배경, 하나님의 절대 능력, 그리고 세상은 그렇게 만만치 않다. 만약에 세상을 살아가는데 염려도 없고 걱정도 없고 늘 평안하고 찬양만 하고, 그거는 천사거나 돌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육신을 가진 인간이 다니엘서에 나오는 것처럼 걱정이 없다? 인간이 아니에요. 걱정이 있어요. 어떤 의미에서는 기도도 하는 거지. 두려워할 일은 분명히 생긴다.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 왜냐? 하나님이 24시간 너와 함께 있다. 그런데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24시간 사단이 활동하는지 안 하는지를 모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24시간 하나님이 함께 있어야 될 이유도 없어요. 필요하면 한 번씩 부르고 필요 안 할 때는 절대 안 부르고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해서는 힘들다. 뭐가 힘드냐? 진짜 근본 문제는 해결 안 된다. 우리가 사단에 대하여 그 시대가 과거형이냐 미래형이냐 아니면 진짜 현재 진행형이냐. 사단은 옛날에 있던 무서운 존재다. 역사적인 인물이에요. 예수님은 2000년 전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지금은 잘 모르겠어요. 그걸 보고 화석화된 믿음이다. 바위에 있는 공룡 발자국을 보고 공룡은 알기는 알겠는데 지금은 상관없다. 옛날에 아주 무서운 사탄이라는 존재가 있었더래요. 엄청 무서웠대요. 그런 존재는 아닙니다. 지금 사탄은 엄청 무섭기 때문에 착하게 살고 조심하고 적어도 인간의 존엄성을 위하여 더 높은 가치를 추구하고 개미 한 마리 죽이는 법 없이 다른 사람은 해코지 안 하고 전도 현장에 가서 물어보면 이래요. 나는 그냥 살아가면서 남한테 해코지 안 하고 피해 안 주고 그렇게 살면 되지요 뭐 이래요. 그거는요, 하나님 돌아가시고 지가 하나님 되었을 때 할 수 있는 말이고요. 세상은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내 계산대로 되질 않아요. 당신의 인생이 뜻대로 마음대로 됩니까? 라고 물었을 때 된다고 하는 사람은 아직 못 봤어요, 저는. 조심하고 잘하고 착하게 살고 그래서 될 것 같으면 하나님은 필요 없죠. 꿈에도 그런 일은 존재할 수가 없어요. 마태복음 16장 13절 59절까지 말씀을 왜 자꾸 우리가 또 반복하고 또 지속하느냐? 잘못 알고 있으니까. 올해에도 우리가 몇 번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코끼리 만지는 장님들처럼 잘못 알고 있고 오해하고 있고 어느 한 부분만 알고 있어요. 뭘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전도훈련 강의를 할 때 계속해서 이 말씀을 강의합니다. 이번에도 뭐 강의가 한 10번 이상 이어졌는데 내가 repeat 할 때마다 이제 성경 그만 찾자 이런 거는 요한복음 1장 12절, 로마서 8장 2절 이런 거는 그만 찾자. 좀 외우자 좀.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요한복음 3장 16절은 다 외워서 하더라고. 요한복음 14장 6절은 이제 다 외워서 하더라고. 각인되어져야 돼요. 분명히 전달돼야 돼요. 각인이 되어진다는 건 도장 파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라고 그랬죠. 도장을 1000번을 찍어도 똑같이 나와요. 그게 각인입니다. 그게 체질화가 되면 사상화가 되면 꿈에서도 나오고 누워서도 나오고 노래처럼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어느 날 눈물을 흘리면서 영접해놓고 사탄의 존재도 희미해지고 왜 내가 예수 이름 불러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렇다면 지금 현재 상태는 사단의 손에 넘어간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왜 놀랍니까? 내 기준으로 놀라잖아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걱정할 때 내가 주인 되어서 내가 걱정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대책을 세우고 내가 해결하려고 그러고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신경 쓰고 머리 아프고 하다가 사람들이 공통점이 뭐예요? 그러다 안 되면 말아요. 왜 방법 없잖아. 그러다 안 되면 포기하는 거지. 그냥 에이 몰라. 그런 거야 다 인생이라는 게. 아예 포기하고 살아요. 놀라는 이유가 있어요. 확인에 대한 결과. 창세 이후로 끊임없이 같은 문제를 가지고 인간이 살아가다 보니까 반응은 딱 피합니다. 문제가 오면 안 그런 척하고 피하고 숨고 감추고, 나한테 문제가 일어났어? 우리 집안에 문제가 일어났어? 그냥 모른 척해요. 그러려니 하고 감추고 현실 도피를 하고, 안 그러면 나름대로 해결책을 찾아보려고 애를 쓰고, 그러다 보니까 뭐요? 근본 문제에 대한 대응책은 이미 포기했어요. 아, 이게 하나님 떠난 문제구나. 그 부분에 대한 건 아예 포기했어요. 누가 옆에서 말해줘도 안 들려요. 왜? 은혜로 말미암아 그것도 들리는 겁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이 그것도 들을 수 있어요. 좋은 의미에서 우리가 매일매일 구원의 감격으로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것이 당연한 거거든요. 어제 놀랐으니까 내일도 놀랄지 모르는데 오늘은 놀랄 일이 없다. 그게 사단의 전략입니다. 긴장하고 뭐 기다리고 그게 아니고 지금 나는 사단이 다스리는 이 세상, 임금이 다스리는 이 세상에서 살고 있다. 그러므로 나는 절대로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예수 이름이 필요하다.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선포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또 나는 당합니다. 그게 당연, 필연, 절대적인 공식이에요. 우리가 이걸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선교지에 가면 메시지를 듣고 사람들이 놀랍니다. 막 목사님들이, 거기는 여자 목사님들이 좀 많아요. 여자 목사님들이 나와가지고 간증하면서 막 울어요. 펑펑 울어요. 이번에 어느 대안학교 칼리지에 갔는데 교장이 애들 간증하는 거 보고 듣고 막 울어 자기가. 나는 속으로 따라 울고 지풀에 놀라가지고 울고, 전도하러 가가지고 막, 아니 이 메시지를 가지고 정확하게 전도해본 일도 없지만 가서 전도하니까 사람들이 막 울거든. 울면서 막 영접을 하고 이러거든. 생전 그런 본 일을 본 적이 없는데 놀라가지고 지도 울고 와서 막 그냥 침 튀기고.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현장. 그래서 놀라고 울고 어리둥절하고, 우리는 좋은 의미에서든 나쁜 의미에서든 놀라는 게 정상이에요. 놀랄 일이 생기는 게 그게 정상적인 인생입니다. 사단의 역사. 어떤 의미에서는요, 역설적인 표현을 하자면 사단의 역사가 모르고 있는 상태고 나하고는 상관없는 상태인데 하나님이 필요하고 예수 이름을 굳세게 부른다? 종교입니다. 종교 생활이에요. 거기에는 사단이 속지 않습니다. 사단이라는 존재는 그 정도에 속지 않아요. 근본 문제가 그렇게 해결될 것 같으면 불교나 천주교가 훨씬 더 낫죠. 착하게 살고 거룩하게 모양을 만들어가고 행복, 타락, 그리고 회복. 그 말씀의 예고는 처음부터 있었잖아요. 수도 없이 우리가 적어도 우리 전도팀이 하는 메시지에는 어디를 가거나 언제든지 절대로 빠지지 않는 게 창세기 1장 26절로 27절, 28절 말씀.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물고기 메시지. 물고기는 왜 물에 살아야 되냐? 새는 왜 공중에 살아야 되냐? 그리고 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 따라 지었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 신분이에요. 신분에 따르는 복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린다. 정복하고 다스린다는 말이 뭡니까? 옛날에 징기스칸이나 나폴레온처럼 된다는 이야기인가요? 그것보다는 수준이 훨씬 높습니다. 인생의 신분, 하나님이 인간에게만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요게 우리의 신분이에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 영적 존재. 그리고 한 가지만 말씀하셨어요. 복음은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 열매는 먹으면 안 된다. 한 가지만 이야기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한 가지만 이야기해요. 세 가지, 네 가지 중에서 하나만 골라라 뭐 이런 거 없어요. 한 가지. 아주 심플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행복의 원리, 그리고 행복과 불행의 경계선. Spanish 말에 보면요, with God이란 말을 con Dios래요. con이란 말을 써요. 근데 재밌는 게 without God은 sin Dios래요. SIN이라고 썼는데 영어로는 그게 죄거든요. 이번에 가서 내가 그 친구들한테 그런 이야기를 했어. 야, 영어로는 이 sin이 이게 sin인데 죄인데 Spanish로는 이게 없이, 따로, without 이런 뜻이다. 얼마나 이게 성경적이냐. 하나님과 함께하면 행복이고 함께하지 못하면 불행이고 너무 간단하잖아요. 창세기 3장은 타락하는 시작과 진행과 결론까지 쭉 나오죠. 얼마나 고생할 건지까지. 그리고 영원한 복음, 원시복음, 여인의 후손이 나오고 4장부터는 이제 샘플이에요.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사회 문제가 생기고 아무리 인간이 애를 쓰고 성을 쌓고 악기를 만들고 해도 안 된다는 샘플이에요. 5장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향수하고 죽었더라. 그 샘플이고 6장은 구원에 대한 예고이고 방주, 11장은 인간이 길을 쓰고 높이 쌓아도 안 된다는 샘플이고 그럴수록 그럴수록 점점 혼돈으로 빠져들어가고 발명을 하고 암을 정복했다고 할 쯤 다른 게 나오고 이번에 보세요. 몇 년 동안 코로나 하나 땅 터지니까 정신을 못 차려요. 온 지구가 정신을 못 차려요. 하나님의 방법. 우리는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는 것처럼 부름을 받는 것처럼 그런 부름으로 인하여 이 세상을 살고 있다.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구원과 회복과 근본, 피의 제사, 성막과 회막과 제단과 언약궤, 그리고 성전 건축까지. 그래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스도까지. 마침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거기까지 이어지는 성경의 화살표. 좀 잘 알아야 돼요. 왜 우리가 삶에서 모든 문제가 일어나는가? 모든 문제라고 하는 근본 문제라고 하는 뿌리로부터 발생되는 개인 문제, 가정 문제. 왜 그럴까요? 원체 중요하니까 이게 자꾸 사단이 희미하게 만들어요. 물타기를 합니다. 인생은 그런 것이다. 구약 전체에서 어디를 지시하고 있는가? 메시아를 지시하면서 성전을 회복하고 전체 말씀의 주제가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조명합니다. 비춥니다. 그 길을 따라가라고.
뭘 기준으로 삼아야 되죠, 우리는? 스탠다드가 뭐고 캐논이 뭘까요? 어떤 수준으로 우리는 살아야 될까요? 우리 십계명에 나오는 십계명 서론에 출애굽기 20장에 애굽 땅 종되었던 집이란 뜻은 사단에게 속아서 종노릇하고 사는 하나님의 자녀들의 상황이고요. 그 과정은 한마디로 오직 예수가 아니면 안 된다. 내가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하여 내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방법으로만 구원할 수 있다. 너희가 받은 구원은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놀라지 마라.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데 왜 그런 거 하니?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스스로를 위해서 전도훈련을 시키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이번에 가서 내가 몇 번을 강조를 했어요. 우리가 왜 멀리 미국에서부터 돈을 들여서 여기까지 날아와서 이 복음을 전하고 여러분들에게 나가서 전도하라 그러고 왜 그러냐? 나를 위해서 그러는 것이다. 여러분들은 그러면 전도할 때 누구를 위해서 하냐? 교회 목사님을 위해서 하냐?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당신 자신을 위해서 하는 일이다. 그거는 전도는. 몇 번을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지경이 넓어진다는 말이 뭡니까? 불을 옛날에 그 등불 같은 거, 지금 예를 들어서 형광등 불을 켜놓으니까 여기가 환하죠, 이 방은. 근데 창문을 다 열고 뭐 이 형광등 불빛이 저 건너편까지 효력을 발하나요? 아니잖아요. 더 밝은 불을 켜면 더 많이 보이겠죠. 지경을 넓힌다는 뜻이 그 뜻이에요. 전도 훈련을 하고 복음을 전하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더 나아갈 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지경이 넓혀지는 거예요. 어떤 지경이? 내 자유함의 지경이. 가면 갈수록 나는 자유로워지고 스트롱해지는 거예요. 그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로마서 5장 8절이 우리에 대한 계획이고요. 로마서 8장 2절이 우리에 대한 과거 완료형이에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옮기웠느니라. 우리는 어떤 방법을 다 했습니까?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했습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이 누구신지를 충분히 알고 모셨어요. 요한복음 1장 12절, 계시록 3장 20절, 로마서 10장 10절, 요게 우리의 무슨 문서? 증인 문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증, 그리고 세부 계획, 그 마지막 퍼즐이 성경 어디에 가서 맞아지냐면 요한복음 3장 16절.
아멘.
그 하나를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부름을 받았다.
아멘.
그 사랑 안에서 부르심을 입은 행복한 사람이다.
아멘.
그게 우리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이제 한마디를 하려고 합니다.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나는 안 놀라는데요. 너 말고 다른 사람도 놀라지 않냐? 두려워하지 않냐? 걱정 근심에 죽어가지 않냐? 그들에게도 이 사실을 전해라.
아멘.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왜 이 복음을 전해야 하고 왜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하신 그 말씀 따라 가야 하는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이 일을 위하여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나의 시간을 드리고 나의 마음을 드렸습니다. 온전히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고 세계 복음화의 선두주자요 최종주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오직 예수라는 방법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놀라운 역사와 그 능력이 영원토록 주의 증인되어 땅끝까지 이 복음 들고 가리라 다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과 우리가 기도하는 그 남미를 넘어 세계 끝까지 현장 위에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